하! 개발한 거 만날 내 빼는 놈 교육시키고 있거든. 가자!
아이고, 참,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할배요.
하! 하! 골 안 아픈 게 또 사는 게 씨발 사는 게 맨날 골 아프다.
에이.
이 새끼 이거 다리 건네 또 그걸 건넬 줄 아나. 가자! 하! 가자 이 새끼야. 다리 건네야 된다. 다리 건네면 나중에 한번 보자. 가자. 오, 신호 걸린다. 슬로우. 아, 잘했어. 가만히 있어. 이제 가만히 있는 거 알지? 그래. 신호 걸려서 가만히 있어. 그 씨발 예천은 신호등이 없이 그게 신호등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나. 니는 오늘 여와 영광인 줄 알아 이 새끼야. 차돌아. 신호 걸리는 것도 바로 횡단보도 딱 서가 준비하고 있어야 돼. 횡단보도 봐. 딱 정지선 앞에 딱 서가 있잖아. 정지선 앞에 딱 발을 찍어 옆으로. 저저 옆으로. 카메라 이쪽 옆으로 해가 정지선에 딱 찍어가. 어, 어, 딱 해가. 자, 신호 없다. 가자. 그래. 바로 다리 건네. 이제 큰 다리 건네보자. 이, 이게 진주, 진주교 다리다. 알았지? 이거 뭐 아무나 못 간다. 맨홀도 밟고 가고. 너 쳐다보기는 이 새끼가 뭘 쳐다보나. 가자! 쉐! 비키라. 우리 차돌이 엄마 차 타고 진주 낙랑축제 나가신다. 굴러가라. 가자! 가! 가! 다리 건네봐라. 좋지? 다리 밑에 어떠나? 다리 통통하네. 어떠나? 가자! 가! 가! 통통하네. 다리 통통통통 좋지? 아, 말소리도 좋고 가자. 쉬. 이런 지상 낙원이 어디 있노? 이야, 좋다. 하! 가자! 하! 하! 가자! 쉬! 물러거라. 우리 우리 차돌이 나가신다. 마차 몰고 나가신다. 물러거라. 하! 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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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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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 가자!
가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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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회전! 야, 임마, 우회전. 가자! 하! 하! 카페에서도 다 보고 있고, 야, 저 오늘 저녁에 마차 한번 타봐야 된다 하면서 전부 막 괴롭고 있다. 자, 저 마차 타러 오세요. 어, 하자! 가자, 이거 뭐 차대지 마라. 공 다 해놨네. 가자! 하! 시! 가자! 하! 가자! 그냥 한번 봐버려. 이쪽이 장사가 나았겠나. 저.